보통 자고 일어나면 베개 자국이 제가 볼에 쫙 생겨서 오후 늦게까지 이게 잘 안 없어졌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워킹맘 은주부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시죠? 요즘 여러분들의 피부 상태는 어떤가요? 사실 저는 얼마 전까지는 푸석푸석해지고 윤기 없고 눈가에 또 잔주름은 왜 이렇게 또 자글자글한지 정말 얼마 전까진 거울 보기가 너무 싫어서 한숨을 이러고 쉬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아마 똑같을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한 살 한 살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정말 신경 써야 하는 게 바로 피부 관리인 것 같아요. 그쵸? <laughs> 특히 이렇게 건조해지는 계절 가을엔 무조건 피부 관리는 필수입니다. 특히 여러분, 나비존 관리 중요한 거 다들 아시죠? 나비존은 얼굴 양 볼에 큰 면적을 뜻하는 넓은 나비 모양 피부 구역이에요. 제 피부 어때 보여요? 오늘 방송한다고 특별히 막 풀 메이크업을 한 게 아닌데도 또 나름 이렇게 윤기가 나지 않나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가을철 피부 탄력과 잔주름 케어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해요. 원래 제가 굉장히 굉장히 극건조한 그런 피부예요. 그래서 가을, 겨울철이 되면 메이크업도 너무 잘 안되고 또 주름이 너무 많이 도드라져서 유수분 스프레이 매일 챙겨서 뿌려보고 정말 좋다는 제품 많이 발라봤는데도 정말 딱 바르고 뒤돌아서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제가 좋은 기회로 이렇게 수려한을 만나게 되면서 사실 이전에 가졌던 그런 피부 고민들이 싹 사라졌어요. 저의 요즘 피부 케어 제품은 바로 이 수려한 발효효윤 진생캡슐 세럼입니다. 수려한 써보신 분들은 사실 아시겠지만 수려한은 기초 라인부터 안티에이징 제품까지 제품력이 정말 너무 좋아요. 이미 여러분 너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정말 피부의 고민을 한 방에 날려버린다고 할까요? 진심 써보면서 너무너무 만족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이번에 탄력과 또 집중 안티에이징 세럼이 나와서 제가 제일 먼저 써봤는데요. 와, 정말 만족도가 최고! 너무 좋아요. 사람마다 이 피부 케어 방법 정말 다르죠. 일단 저 은주부의 피부 케어 방법 소개해드릴게요. 정말 심플합니다. 심플 그 자체. 일단 세수, 세안을 정말 꼼꼼히 하는 편이에요. 이중 세안에 그리고 또다시 뭔가 또 그렇다 하면 또 한 3중 세안을 하고요. 그런 다음 스킨으로 피부결을 이렇게 잘 정돈하고 또 스킨이 정말 잘 스며들도록 토토토토토 토토토토 잘 두드려줍니다. 자, 이렇게 피부의 스킨을 잘 흡수시킨 다음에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 수려한 발효효윤 진생 캡슐 세럼을 발라주는데요. 여러분, 보통의 세럼 하면 찐득찐득하고 번들번들한 그런 제형들이 정말 많아요. 그럼 사실 베개가 바로 흡수하겠죠? 열심히 발랐는데 자고 나중에 일어나 보면 없어. 왜? 베개가 다 가져간 거예요. 그 찐득찐득하고 막 그러면 그럴 수밖에 없어. 피부에 겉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수려한 발효효윤 진생 캡슐 세럼은요, 다 이렇게 해보면 제형이 이렇게 흐르지 않아요. 그렇다고 꾸덕꾸덕하냐? 또 그것도 아니야. 발라보면요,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제형이에요. 정말 부드럽고 촉촉하고 정말 수분을 쫙 머금은 것 같은, 정말 텍스처가 너무 좋고 향이 이 고급진 향. <laughs> 와, 향이 정말 은은하니 너무 좋습니다. 또 제형이 정말 산뜻하고 가벼워서 금세 피부에 잘 스며듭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이렇게 가벼운 텍스처인데 피부가 굉장히 굉장히 촉촉해진다는 거죠. 마치 물기를 머금은 것 같은 그런 촉촉함이 느껴집니다. 피부 윤기도 바르면 바로 느낄 수 있는데요. 제가 지금 2주째 사용 중이에요. 와, 속 탄력이 확실히 느껴집니다. 얼마나 좋아졌는지 느껴지는 게 바로 이 베개 자국이에요. <laughs> 보통 자고 일어나면 베개 자국이 제가 볼에 쫙 생겨서 오후 늦게까지 이게 잘 안 없어졌었거든요. 그런데 속 탄력이 딱 생기다 보니까 이제 베개 자국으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어졌어요. 이렇게 촉촉촉, 그리고 안에서 받쳐주는 이 속탄력이 느껴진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 세럼 바르고 나서 조금 흡수시킨 다음에 여러분 집에 괄사 가지고 있죠? 이 괄사로 V라인 마사지를 해줘도 정말 좋아요. 또 저 요즘에 또 탄력 엄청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다 바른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눌러주고. 사실 제가 눈가 주름이 꽤 많은 편입니다. 그런데 확실히 눈가 주름이 개선된 게 느껴져요. 그런데 눈가 주름뿐만이겠어요? 얼굴 전체 안티에이징과 또 주름 개선에도 정말 좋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속건조가 워낙 정말 쫙쫙 갈라지는 그런 속건조가 워낙 심했던 터라 3일에 한 번씩은 이렇게 수려한 세럼으로 집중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아침에 딱 일어나면 와우! 피부결이 너무 부드럽고 또 속탄력이 엄청 좋아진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 수려한 발효 효윤 진생 캡슐 세럼의 성분을 보면요, 수려한 전통 한방 기법과 최신의 과학 캡슐 기술을 접목한 미세 캡슐을 함유한 트리플 케어 세럼이라고 해요. 와우. 인삼을 9번 찌고 또 9번 말린 구중구포 발효삼 함량이 수려한 제품 중에 최다 함량, 그리고 LG생활건강 최초로 8년근 산양삼과 인삼뿌리에서 추출한 진세노사이드를 리포좀화한 성분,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 코큐텐 리포좀 캡슐. 그리고요, 이렇게 보다 보면, 이것도 여러분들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보다 보면 작은, 정말 작은 캡슐들이 보이죠? 이런 눈에 보이는 10만 개 이상의 세라마이드 보습 코어 캡슐도 들어있고요. 또 홍삼수로 달인 귀한 버섯 3종이 들어있어서 윤기와 수분감이 차오르죠. 차올라. <laughs> 즉각적인 윤기 개선, 피부 탄성 복원력 개선, 속탄력 및 피부 치밀도, 피부 두께 개선, 그리고 5년은 어려 보이는 눈가 주름 개선. 저는 사실 눈가 하나만 잡아도 너무 좋은데 전체 안티에이징이 되는 느낌이 나서 정말 너무 좋습니다. 게다가 눈가 주름 사이즈, 깊이, 폭, 최대 깊이가 개선되었다는 인체 적용 테스트 결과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리고 저처럼 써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정말 좋아진다는 게 바로바로 느껴집니다. 30대부터 우리 피부의 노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거 다들 아시죠? 피부 수분이 감소하면서 얼굴이 마르고 또 생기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아마 바로 느끼고 있을 30대, 40대 분들 많으실 거예요. 40, 50대는 이 피부 노화가 급격히 나타나는 시기로 항노화 관리가 절대적으로 꼭 필요한 시기예요. 즉 30대부터 그리고 40, 50대는 무조건 항노화 관리가 필수인 거죠. 항노화 관리에 도움을 주는 수려한 세럼, 정말 너무너무 강추합니다. 이건 너무 신기한 텍스처라 사실 계속 발라보고 싶어요. 이게. <laughs> 제가 2주간 직접 사용해본 이 수려한 발효효윤 진생 캡슐 세럼 직접 사용해봤기 때문에 정말 적극 추천드려요. 놀라운 피부 변화를 분명 느끼게 될 겁니다. 내 피부를 타들어가게 하는 건조한 계절 가을, 겨울에 사용하기 정말 정말 딱 좋은 그런 세럼입니다. 윤기, 속탄력, 잔주름 개선 등의 토탈 안티에이징을 원하신다면 10월 중에 출시되니까요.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은주부가 강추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속탄력 촉촉촉. <laughs>